어이쿠야. 어이쿠야. 이거 될 수 있나? 내가 내릴까? 아, 여기 있다. 작은 걸로.
이것도 되려나?
뭐 상관없지? 뭐 얼마나 말아 마시겠어? 귀엽다.
어. 이거 귀여움으로 가자. 오늘 컨셉 귀여움으로.
이거 하나랑
하나만 되, 되지? 이백 밀리리터. 어, 그래.
말아 먹을 거라 많이 안 마실 것 같아. 이거 여기 입구 쪽에 아마 얼음이랑 얼음물 있을 거야. 그거 사자. 돼.
아, 아니야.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떡하면.
네온은 안 돼, 네온?
했는데, 했는데.
<laughs> 너무 웃겨. 나.
나 이거 새로 산 건데 어때?
아, 예뻐. 바로 안 더워, 근데? 그 매장 가가지고.
응. 아니, 맥주 먹을래.
어, 꺼내줄게.
와, 나
아, 짠.
잠깐만. 어머, 어.
아, 안전요원 같아. <laughs>
뭘 도와드릴까요? 이걸 뜯으면 되나요?
아, 뜯어서 부어주세요. 설명서 나도 안 읽어봤어.
석관동 떡볶이는 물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. 냄비에 소스와 물 오백 씨씨를 붓고 떡과 어묵, 쫄면을 넣고 끓입니다.
해동은 이미 되어 있을 것 같은데? 내가 냉동을 안 해가지고.
맞아.
밀떡인 것 같은데? 이거에 오백 밀리리터?
네.
이거에 이백오십 밀리리터? 어, 발 담그고 오자. 이거 뭐 넘어질 일은 없.
갔다 와. 아, 잠깐만.
야! 아니야.
별로 핸드폰 맞나?
오. 아, 차가워. 야, 여기 그거 있다. 다슬기.
다슬기 해장국 먹자.
여기 떡볶이에 넣어.
아, 어, 어.
<laughs> 아, 물 시원해.
대박.
완전 시원해.
시원해?
아, 시원해.
여기 경관 좋다.
오, 그래,
진짜 초록초록이다.
<laughs> 하나 찍어. 너 용감 유튜브야, 나 너무. 이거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.
나.
아, 뛰어서. 안 뛰고 손 안 대고.
어떡해.
아, 어쨌든 손 안 대고 올라갈 수 있는 사람.
손 안 대고?
손 안 대고.
<laughs>
뛰든 안 뛰든. 손 안 대고 올라갈 수 있는 사람. 안 돼! 아, 아예 안 닿네.
오! 오!
아예. 여기를 딱 잡았어야 되는데 여기로 갔네.
대박! 뭐야, 저거 자체도 신기하지 않냐? 오!
아, 뛰면은 다 줄 알았어.
아, 얼음 턱도 없다.
그래서요? 소주 그 귀여운 소주 하나 먹자.
어, 귀여운 소주에 맥주 말아서 먹어야지.
다녀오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내가 소맥을 먹어야겠네. 똑똑함이 지나쳐.
면이 엄청 많네.
아, 쫄복 너무 많은 것 같아.
저, 야! 맛있겠는데?
짜자자자자.
짠!
짠.
짠짠짠. 여기 써있지.
음, 맛있다.
야, 저 양념 진짜 맛있다.
음. 음, 이거랑 이거랑 또 맛이 좀 다르다.
음. 아, 그래?
응. 응.
아, 이거 마늘 떡볶이지?
응. 응.
마늘이다, 마늘.
뭐 찾아?
음.
음! 맛 다르네?
응. 그래? 아, 맛있어.
마늘 떡볶이는 확실히 마늘 맛 엄청 난다.
존맛.
아, 맛있다.
음. 아, 뜨거워. 음.
아, 뜨거워.
음.
아, 나 떡볶이 엄청 오랜만에 먹어.
나도. 나도.
맥주 통통?
어, 여기 있어. 하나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너한테 줄게.
네, 소주도 떡.
나 너네랑 떡볶이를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? 고등학교 때 떡반 이후로. 음.
역시 마늘이.
맛있는데?
마늘이 소울푸드야.
한국에는 마늘이지.
응, 응.
음. 여섯 명이서 같이 캠핑 가면 좋지 않을까?
응.
어, 좋아.
그치?
어.
응.
그러지 마. 그냥 안 더 이상 얘기하지 마. 그냥 가지 마. 그만 짜증나.
음. 어, 완전 근데 그거 같아. 아, 왜 드라이? 화이트는 좀 드라이한 건데 너 괜찮고?
오, 엄청 부드러워.
맛있겠다. 해동 다 된 건가?
응.
뭔가 깔고 해야 되지 않아?
할 수 있네, 그 정도면.
음.
야야야야야.
그럼 난 놔야겠다.
아.
자, 삼 점. 고 하시겠습니까?
오!
Yes.
오!
고래고. 어그로 차근차근히 가네.
응. 살아야지, 나도. <laughs> 그거 나겠네.
나가 나지.
안 돼.
야, 이거 좀, 잠깐만.
뭐야? 야, 한 점씩 줘야 돼, 얘한테.
우리 회, 회 일곱 개 줬잖아.
뭐 해야 돼?
난 앞서 나가질 않네.
깔린 게 이렇게 많은데 못 먹는다고?
그러니까.
이게 이건가?
맞아.
어, 어.
골라서 먹어.
또 안 해, 또 안 해, 또.
저런 것도 알아.
아이고, 또.
<laughs> 소아, 이게 좋은 거야.
몰라, 잠깐만, 또 안 해.
소아, 삼, 사,
이다.
미쳤다.
오. 오 점 시도.
응.
아!
박수! 나 근데 로제와인 별로 안 먹어봐서 맛 잘 몰라.
나도.
<laughs> 맨날 화이트 아니면 레드만 먹어서 <laughs> 잘한다. 뭐야. 너무 웃겨. 어, 아, 야, 얘 진짜.
이봐. 이봐, 이봐, 이봐.
뭐야, 나 일 점이야?
어, 일 점 대잔치네 아주.
일 점이면 고스톱 아니야?
아니지, 아니지. 삼 점.
삼 점 대잔. 아씨.
아씨.
내려놓을 게 없어. 미치겠다, 진짜.
쌍피를 내놓는다고? 어이가 없네.
누가 내려놓고 싶어서 내려놨겠냐? 넌 뭐 하는데? <laughs> 넌 뭐 하냐, 그러면? 너 왜 다 내려놓고 난리야?
<laughs> 무소유. 난 무소유를 실천하는 거야.
무서워.
아, 잠깐만.
야, 얘 미쳤다. 이, 삼, 사, 오, 육.
야, 진짜 말이 됐잖아. 지금 이 빵점이 갑자기 삼 점 됐잖아.
야, 이 육 점 하고 설거지 치러 가야 돼.
짠. 에라이.
전 카드를 정리할게요.
어, 막막하네. <laughs> 어, 막막해.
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.
가자. 빨리 하자. 할 거면.
아, 심장내 중. 이것도 썰어서 플레이팅 잘하고 있어봐.
어.
너무 좋다.
치즈는 좋은 거 알지?
응, 몸에 좋잖아.
살 안 찌는 거 알지?
응.
저탄고지 알지?
단백질.
그러니까 누굴 만날 때 처음에 일단 엠비티아이 검사, 검사를 하고서 만나야 돼.
엠비티아이 검사를 해야 돼.
어, 나 진짜 공감.
아이고. 오, 좋아. 난다? 난.
너무 매워. 들어가서 먹어야겠다, 느낌이.
어, 날씨가 왜 이러냐?
이걸 여기 깔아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어.
오케이.
야, 여기 괜찮다.
괜찮은데?
드디어 고기!
야!
됐어, Medium, medium, medium.
됐다. 귀여워. 신났어. 대만족, 대만족.
나 이거 와인이다.
어? 소맥이랑 안 맞지?
어. 저는 정말 때는 나구워.
줘봐.
미쳤어.
내놔.
오.
갑자기 뭐 소맥을 달래.
그럴 수도 있지.
그렇지.
오래 살자.
그래.
사람 많아지기 전에.
응.
어. 진짜. 잘 먹었어. 정신없어. 폭주했잖아, 진짜. 떡볶이
야.
어, 아침 식사 너무 이거 원래 파스해 달라고 했던 거지? 베이컨.
<laughs> 맞아.
야, 그래도 다 먹네. 파스타 면만 못 먹었다, 우리.
면 빼고, 면 빼고 다 먹었어.
어.
헐, 너무 맛있겠는데?
<laughs>
청갱고.
좋아, 일어나.
런치에 신라면은 좀 뜬금없지 않냐? <laughs> 또 매울 것 같은데? 그치?
응. 아, 아. 세 개.
베이컨 길이는
어, 잠깐만. 야, 짠하자.
짠해.
짠.
음.
음.
겁나 서양식이네.
저탄고지식 아니야?
저탄고지 좋아.
응. 탄수화물. <laughs> 등장.
탄단지가 제대로 되겠네?
응. 응.
축하공이다, 축하공.
뭐 있어? 응.